그 제가 원래 쓰던, 왜 이렇게 웃으세요? <laughs> 뭐 이런 거 있네요. 난 내게 친절하지 않을 거야. 한때 얼굴 바꾸기 유행할 때 그 스타벅스랑 제 얼굴 바꾸는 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지큐 구독자 여러분, 싱어송라이터 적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적재 in my phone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
없애는 편이다? 안
아, 빨리빨리 없애려고 하는 편입니다.
보통 어플에 있는 그 빨간색들도 다 없애려고 하시는 배터리 일 퍼센트까지 버틴다?
아, 그건 힘들더라고요.
아니면 항상 충전해.
웬만하면 충전해 놓는 것 같아요.
검색하실 때 구글 쓴다, 네이버 쓴다.
아, 상황에 따라 다르죠. 지식인의 힘이 필요할 땐 네이버하고, 구글이 이렇게 가사 찾을 때 좋아요. 절반 있는데 어떡하죠? 구글? 아니, 네이버.
제일 자주 쓰는 어플 세 개 십 초 안에.
카톡, 티맵, 메일.
매일 무슨 메일 쓰세요?
그냥 기본 메일이요.
지메일?
아니요, 그냥 아이폰 기본 메일.
아이폰 아, 아이클라우드 메일.
예. 아니요, 메일이요.
악기 vs 아이폰 둘 중에 하루 없이 산다면?
악기 없이 살 수 있죠. 그러니까 핸드폰 있어야 된다. 예. 메모요. 그냥 앨범 가사들 갑자기 생각난 거, 뭐 예를 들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날은 아지랑이 이렇게만 적어놓고.
그거를 쓰셨을 때 기억이 나나요?
아니요, 그런 건 것 같아요.
그걸 왜 썼?
나중에 잊었을 때 다시 이거를 우연하게 찾아봤을 때 어? 하면서 또 받는 영감들이 가끔 있거든요. 그래서 막, 막 이때 막 어땠고 저땠고 이렇게 저장해 놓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기억력이 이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. 뭐 이런 거 있네요. 난 내게 친절하지 않을 거야. 뭐 이런 거. <laughs> 오전 아홉 시 사 분에 일어나자마자 <laughs> 이게 구월, 잠깐만요.
맞아요?
내가 구월 며칠? 구월 오일 날 뭐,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 그 제가 원래 쓰던, 왜 이렇게 웃으세요? <laughs> 아니, 제가 원래 쓰던 메인 기타 이름이 블래키거든요. 기타를 다쳤는지 꿈이라 다행이야 내 블래키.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 왜 썼지?
보통 새벽 두 시에 잠이 안 와서 그런 걸 쓰시거나
새벽에 오히려 굉장히 이렇게 깨어 있어요. 엄청 뇌도 빨리 돌아가고.
날카로워지고
예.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취해 있는 시간은 오히려 <laughs> 해가 쨍쨍한 오후일 수도 있겠다.
결심하게 된 트리거 같은.
계속해서 음악을 이렇게 만들고 발표하고 뭐 하긴 했지만 정규를 발표한 거는 한참 전의 일이었으니까 전반적인 흐름을 지켜봤을 때 아, 지금 정도 타이밍에서 정규를 한번 할 때가 된 것 같다. 중간 정도 완성돼 있는 곡들을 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클럽에서 공연을 하면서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한번 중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되게 좋았고, 여러모로 그냥 되게 흐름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이번 앨범에 수록된 거 중에 제일 오래된 게 작년 사월 달 이렇게 있더라고요. 요건데 사라질까봐 이번 앨범에 수록된 피아노 메인의 노래인데 어떤 공연장 그 리허설 룸에 되게 좋은 피아노가 있었어요. 그래서 치다가 어 너무 좋은데? 그래서 바로 녹음해놓고 그게 사라질까봐가 됐어요.
악기를 만났을 때 모티브가 돼서 노래를 만
악기에서 아이디어를 얻는 경우가 꽤 많죠. 그냥 이렇게 막 갖고 놀다가 이것도 손 풀다가 근데 이번 앨범에 그대라고 그 메인 리프가 되는 거를 공연장에서 이렇게 사운드 체크하다가 했던 것 같고, 좋은 리프다라고 저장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거 뭐야? 아, 이거는 아직 발표하지 않은. 어, 이거 좋다는 뭐지? 아, 이것도 안 되고, 잠시만요. 발표하지 않은.
이름을 어떤 식으로
네. 그냥 저장하면은 뭐 새로운 녹음 몇 이렇게 저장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잊으면 안 돼 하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좋다 이렇게 저장해놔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새로운 녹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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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되다가 오 이거 좋음 <laughs> 녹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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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식으로, 예, 이렇게 해놓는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은 찾기 편하니까.
스토리랑은 어떻게 붙이?
아, 이제 그거는 좀 다른 일이죠. 한참 고민도 해야 되고 필도 좀 필요하고 노래 생각하면서 좀 시간을 보내야 되는 작업인 것 같아요. 친구가 툭 던지는 말에 갑자기 어? 이렇게 해서 가사 쓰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어떤 특정 단어에 꽂혀가지고 막 쓰는 경우도 있고, 그냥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있대요. 작년 십일월 이일 날 그 저희 회사 지하에도 <laughs> 피아노가 있는, 피아노만 보면 그렇게 가가지고 그때 막 이렇게 하다가 또 나온 건데 어? 좋은데? 하고 또 저장해놓고,
사실 그거는 가사를 어떻게 쓰시게
그냥 쌤이랑 나 이번에 정규 할 건데 같이 곡 하나 쓰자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만나가지고 기타도 치고 하다가 먼저 그게 나왔어요. 그 멜로디 나나나나 나나나나 근데 나나나나 어? 너나 나나? 그래가지고 <laughs> 가사 막 쓰게 된 거예요. 제 사진첩에요. 한때 얼굴 바꾸기 유행할 때 그 스타벅스랑 제 얼굴 바꾸는 거. <laughs> 아, 중학교 때 첫 공연 하던 사진.
몇 살 때?
이게 중이 때요. 메탈리카의 Whiskey in a Jar였나? 저희 밴드부 그 필수 곡이었어요. 저 어릴 때 사진 이런 거 저장돼 있고.
이거 카카오 담요 뒤집어 쓴 셀카. <laughs> 이거 뭐야? 클럽 공연하던 통통한 어린 적재. 클럽 에반스라고 유명한 재즈 클럽이 있어요. 뒤에는 승호 형인 것 같은데. 아, 이런 거 조, 좋아해요. 이런 거 저장해 놓는 거. 이런 짤 같은 거. <laughs> 어딘가 써먹을 때가 있더라고요, 항상.
뭐 오티티 플랫폼 같은 데서
똑같은 것 같아요. 유튜브 아니면 넷플릭스. 최근 유튜브에서는요, 궁금한 이야기 Y 그거랑 그 짧은 그 알. 제가 또 그 자동차 같은 거 이렇게 되게 좋아하거든요. 김한용 아저씨의 모카. 아, 런닝맨. 런닝맨 봐요.
해보고 싶으신 그런 컨텐츠,
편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음악하는 뭐 동료 불러다가 이런저런 얘기한다거나. 왜냐면 세션에 대한 단어는 그래도 이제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. 근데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도 모르시고 전문적으로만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수다 떨면서 이야기하는 그런 어.
어떤 플랫폼으로 제일 많이 들으세요?
찾아 듣는 거는 보통 스포티파이 위주인 것 같고, 뭐 유튜브 이렇게 돌리다가 나오는 그런 거 보면 그냥 플레이리스트 한 번씩 듣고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요.
올해 제일 많이 들은 본인 음악 빼고
보자. 올해 당신의 최애곡은 Tightrope, Fool for You, Sacrifice, Peaches, Starboy 이렇게 했는데요? 오, 의외인데?
그 플레이리스트 같은 거 만들어서 따로 archiving 같은 건 안 해요?
네. 아, 그런 거 안 해요, 안 해요. 너무 이번 해 작업을 많이 하기도 했고 아마 저만 그러진 않을 텐데 차 운전하거나 집에서는 음악을 거의 안 듣게 돼요. 일하면서도 계속 들으니까 귀가 피로하기도 하고.
튜닝하시는 분들 어플로 쓰시고 주무시더라고요.
아, 예. 죽이는 게 있죠. 기타 튜너 어플인데요. I Strobosoft라는 어플인데 피터슨이라는 튜너 업체 거기서 만든 어플인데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한, 그리고 소닉하고 그 동그라미 안에 V라고 되어 있는 주파수를 이렇게 쭉 이렇게 쏘는 어플인데 천천히 이렇게 올리다 보면 어떤 특정 음이 막 와 이렇게 우는 때가 있거든요. 어떤 모든 공간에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잡아나가는 그런 작업들을 해요. 작업실에서는 그런 거 할 때 되게 좋고.
이런 거 알려주신 분 처음이에요.
아, 진짜요? 워낙 그런 거 집요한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. 그리고 리버브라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중고악기 거래하는 그런 어플도 있고, 희귀 아이템들 간혹 올라오거든요. 싸게. 이렇게 보면은 어떤 컨디션인지 excellent인지 뭐 이렇게 올려줘요. 그래서 한국에 없는 것들 구하기도 되게 수월하고, 벌써 앨범 나온 지도 한참이 돼가지고 스스로도 굉장히 뭔가 자랑스러운 그런 앨범이에요. 저의 이 집 The Lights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하여튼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. 초대해주신 지큐 감사드리고요. 저는 지금까지 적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